예, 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예, 2021년 2월 3일 수요일 오전 7시 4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어저께 우리가 공부했듯이 미국장은 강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최소한 1%에서 못해도 0.5% 이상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섞이면서 강하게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조금 부담되게 이 갭 상승으로 떠가지고 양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갭 상승으로 마감을 하는 경우에는 이 갭을 메꾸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루 이틀 더 지켜봐야 되고요. 일단 다우가 우리나라처럼 20일 이평을 제대로 뚫지는 못했고요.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아침에 중요 뉴스 체크하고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아침에는 요런 뉴스가 있습니다. 예, 다우, 알파벳하고 아마존이 둘 다 실적이 좋게 나온 걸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예, 1.6% 다우 급등 마감했다. 예, 그리고 게임스톡이 간밤에 마이너스 60%로 폭락을 했습니다. 그 위에 물린 개인들 잘 빠져나오기를 기원합니다. 예, 항상 이 뉴스에 뜨고 뭔가 이슈가 될 때는 거의 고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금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저께 은이 또 제2의 게임스탁이라고 하면서 은값이 폭등을 했다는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관련 종목으로 고려아연을 아침에 말씀드렸는데 어저께 고려아연이 가지를 않았어요. 크게. 그래가지고 오늘 또 뉴스를 보니까 10%대 다시 폭락을 했다고 합니다. 은가격이. 오늘 조금 이제 종목별 뉴스를 보면요. 차량용 반도체 품귀 현상 계속 나오는 뉴스죠. 관련주들 들썩들썩 거린다. 제가 계속 관심 종목 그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 텔레칩스 계속 잘 보고 있으라고 하고 있죠. 텔레칩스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들은 해성, DS, 유니캐스트, 유니트론텍, 그리고 코아시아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텔레칩스에 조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관련 뉴스로 <clears throat> 116조 원 실탄 보유한 삼성전자 차량용 반도체 M&A 쏟아붓나 해가지고 네덜란드랑 스위스, 미국, 일본 기업 투자 가능성이 크다. 역대 M&A 사례는 요랬다 라고 하죠. 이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내 <laughs> 회사들을 인수할 가능성은 적죠. 그래도 테마라는 게 만들어지면은 같이 따라 올라가는 거니깐요. 텔레칩스 계속 집중해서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적합도에서 박영선이 24, 안철수가 22, 나경원이 16이라고 합니다. 안철수 대표가 합당을 야당 통합을 하지 않는 이상은 박영선이 다시 조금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 식품 쪽에 뉴스가 계속 매일매일 뜨고 있어요. 제로 물가로 가는데 쌀, 고기, 양파, 달걀, 과자까지 안 오른 게 없다. 이런 뉴스. 그리고 2000 산란계 농장 고병원성 AI 국내 84번째. 이렇게 계속 터지는데 우리 마니커 이런 먹거리 종목들이 진짜 안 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그래도 언제 튀어올릴지 모르니까 잘 보고 있어야 되고요. 조금 이게 조금 좋은 뉴스인 것 같아요. 싸이월드 다음 달 부활한다. 도토리 가상화폐로 이런 뉴스가 있거든요. 3월 중으로 기존의 싸이월드 서비스를 재개한다고 밝혔다. 이런 뉴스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 싸이월드 관련해가지고 관련 종목이 스카이 ENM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환기 종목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환기 종목이고요. 이 종목을 지금 매집은 들어와 있어요. 매집은 들어와 있고 어저께 한번 위에서 터는 물량이 나왔거든요. <clears throat> 한번 올리기 위한 한 번의 흔들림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2월 초죠. 2월, 3월, 4월 여기는 상장 폐지의 계절이라서 환기 종목은 건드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싸이월드 관련해서 스카이 ENM 이 종목을 매수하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그런 월이고요. 그러면은 뭐를 매수를 해야 되냐라고 생각했을 때 대주주가 초록뱀이에요. 그래가지고 초록뱀이 요즘에 잘 올라가고 있죠. 그래가지고 초록뱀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초록뱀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저랑 조금 맞지 않는 종목이에요. 올리면은 빼고 올리면 빼고 하는 종목이라서 올라가기 전에 잘 잡으시길 바라고요. 약간 <clears throat> 쉽게 주지 않는 종목이에요. 얘도 싸이월드 관련해가지고는 초록뱀이 관련이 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오늘 뭐 큰 뉴스 없고요. 아까 먹거리 관련해서 우리 마니커 FNG 예, 잘 보고 계시고요. 뭐 서울식품이나 예, 이 지금 위에 거래 뚫어놓고 전고점 돌파 못하니까 쭉 거래 없이 빠지죠. 서울식품이나 예, 뭐 사조 시푸드 뭐 요런 거 잘 봐야 되고, 또 뭐 농업이나 관련주로 농우바이오랑 예, 인바이오가 조금 그래도 대장격으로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먹거리 관련해가지고 크라운 제가 잘 보라고 했죠. 어저께도 좋은 상승이 나왔어요. 올라갈 때 따라가지 말고 살짝 음봉 나올 때 붙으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자리에 한번 보고 5일 이평 지지하는 거 보고 보면 되고, 뭐 인프라웨어 뭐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 초록뱀. 그리고 오늘 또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 있다고 했어요. 예, 레인보우. 예, 신규 상장하니까 로봇주 잘 보고, 수소차 관련해가지고 에코바이오, NK, 그리고 일진다이아, 뭐 효성 첨단 소재는 너무 올랐고, IA는 또 주의에 걸려있고, 너무 급등했고, IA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올라가 있죠.
예, 그리고 로봇 관련주로는 아까 레인보우, 예, 로보틱스랑 로보스타, 예, 로보스타, 예, 로보티즈, 그리고 휴림 로봇, 이렇게, 휴림 로봇은 빼겠습니다. 유진 로봇입니다. 유진 로봇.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월 5일날 부동산 공급 대책 뉴스가 있다고 했어요. 2월 4일이라는 뉴스도 오늘 아침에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신세계 건설, 예, NX, 카츠, 한일 현대 시멘트, 예, 그리고 한국가구. 한국가구가 저기 뭐야, 좀 전에 봤던 크라운이랑 조금 비슷하죠. 윗꼬리 계속 남기고 있죠. 그리고 뭐 어저께 신원종합, 예, 어저께 아주 쌩 난리를 쳤습니다. 근데 죽은 건 아니에요. 올려놓고 요렇게 심하게 뺐죠. 오늘 흐름을 봐야 돼요. 오늘 만약에 지지를 해준다, 조금 하락을 하더라도 일정 강하게 빠지지 않는 이상은 저거는 하나의 물량 뺏기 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봐야 되고, 초록뱀 잘 보고, 어저께 엔터주들이 강했죠. 그래가지고 엔터주들도 잘 봐야 되는데 많이 올라가지고 조금 주의하자. 그리고 어저께 종가에 포장주들이 말씀드리면 종가에 다 이렇게 끌어올렸다고 했어요. 뭐 영풍제지, 예, 뭐 신풍제지는 좀 이탈을 해가지고 약간 올려드렸죠. 뭐 그리고 뭐 무림, SP, 뭐 동방, 뭐 물류 쪽으로 동방 아직 죽지 않았다고 했어요. 쿠팡으로 강하게 올렸었죠. 동방이 여기에서 매물이 위에서 어저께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은 그래도 버틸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외국계 리포트, 그러니까 외국, 미국에서 이제 또 뉴스가 하나 나왔던 게 있는데요. 아침에 본 것 중에서 외국 리포트를 보면은 현대차가 애플이랑 이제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그런 미국 애널의 리포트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현대차, 기아차, 그리고 자율주행 쪽 구형테크나 관련 단으로 구형테크가 어저께 많이 올랐다가 빠졌죠. 구형테크나 상신브레이크 뭐 관련해가지고 잘 보고요. 뭐 관련주들 많죠. 뭐 관련주들 끝까지 챙겨, 조금 조정받는다고 내려놓는 게 아니라 끝까지 챙겨봐야 돼요. 그리고 게임 잘 봐야 돼요. 넷게임즈가 일정상으로 신작, 넷게임즈 신작이 모레, 예, 내일, 그러니까 모레 발표가 있다고 합니다. 일본 진출에. 제가 넷게임즈, 그리고 YJM, 어저께 YJM, 어저께 상한가를 들어갔죠. 대부가 상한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가지고 YJM도 좀 괜찮고요. 넵튠, 뭐 이렇게 어저께 넵튠까지 이렇게 올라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게임주도 잘 보자. 그리고 해운주 항상 잘 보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고점인 것 같죠? 이 보시면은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갔던 주식입니다. 이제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한해운도 잘 보시고요. 아침에 그렇게 큰 뉴스가 없습니다. 뭐 싸이월드 정도, 뭐 차량용 반도체, 뭐 요 정도, 그리고 뭐 계속 음식값 올라간다, 뭐 그 정도예요. 그리고 시장은 아침에 상승을 하면은 너무 따라붙지 말고요. 어저께도 장중에 많이 누르는 모습이잖아요. 예, 12시 이후에 눌림이 이렇게 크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올라올 때 내가 물린 종목이 있으면 일단 매도를 하고 다시 잡는 전략. 어저께 고가가 2.7%까지 올라갔는데 1.3%로 끝났어요. 예. 그러면 위에서 거의 1%, 1.2% 정도 빠진 거죠. 그러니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아침 뉴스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고요. 오늘 저녁에 대설특보가 있다고 합니다. 대설특보 하면은 뭐예요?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예, 대설특보 하면은 태경산업하고 태경, BK가 대설주인데요. 이거보다 백광이 대장이긴 해요. 백광. 예, 백광이 이 대설 관련해가지고, 예, 관련주니까 여기도 한번 참고해볼 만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